따뜻한 햇볕 아래에서 가죽들이 몸을 말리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시흥의 한 공방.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북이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임선빈 씨는 하루의 많은 시간을 공방 안에서 보내곤 합니다. 공방 안에선 언제나 가죽 그리고 북이 최우선이죠.
어떻게 북 메우기를 처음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11살 때부터 이 북공방에 입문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10살 때쯤 돼가지고 아버지의 그 사업 실패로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뭐 낮에는 이제 뭐 종이 줍고 밤에는 이제 뭐 깡통에 이제 뭐 밥 들어 다니고 뭐 그렇게 이제 뭐 생활을 하다가 이제 우연히 이 북의 대가의 황용욱 선생님이 저를 발견을 한 거죠.
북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직접 제재소에서 나무를 켜가지고 원하는 사이즈대로 재단을 해서 공명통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가죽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맞게끔 재단을 해서 합판을 쳐가 말린 상태에서 다시 그거를 뜯어서 물에 집어넣고 작업을 하는 과정인데, 이게 상당히 복잡한 과정이에요, 이게.
공장에서 만드는 북은 쉽게 말해서 이제 상품이지. 그리고 이제 제 손에 거쳐서 나가는 북은 상품이 아닌 작품. 예, 그렇게 비유하면 되는 거죠, 이게. 직업이 너무 힘들고, 오로지 이거는 가죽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세상 밖에는 친구고 부모고 형제지간이고 뭐 전부 다 단절을 해야 돼. 그런 상태에서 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외롭지.
한평생을 북과 함께 살아온 임선빈 씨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현재 목표가 있으신가요?
목표라는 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국보급으로 돼갖고 있는 영신의 북이 없어요. 해마다 연말 되면은 종로 보신각에서 종은 쳐줘. 그게 이유가 있어요. 종은 수천 년이 흘러도 소리는 안 나도 물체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러나 북은 100년이 지나면은 가죽이 자연으로 다 부식이 돼버려. 그렇기 때문에 영신의 북이 없다 이거지. 근데 이제 영신의 북이 없는 상황에서 이 북을 만드는 사람이 그거 만들어야 되잖아요. 죽기 전에, 귀가 더 나쁘고 더 안 들리기 전에 진짜 영신의 북이다 하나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생의 마감을 할 수가 있지 않겠나 하는 거죠.
북만을 바라보는 장인의 삶에도 가정이 있습니다.
아들에게 미안한 점이 있으신가요?
애당초 이거 아들한테는 이걸 대를 안 물려주려고 그랬던 거죠. 너는 네 생활에서 네 삶이니까 네 앞길을 네가 찾아라. 근데 제가 태어날 때 이 장애를 안고 태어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들이 된 입장에서 그래도 아버지가 힘든 거를 들고 다리 절면서 다니는 게 마음이 좀 아팠는 게인데, 그래서 이제 하겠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반대로 아들에게 고마운 점이 있으신가요?
뭐 내가 할 수 없고 들 수 없는 거를 이제 그거를 이제 아들이 해줬을 때는 그래도 피부치가 낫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위에다 놓고 하나씩 펴버려.
어떻게 북 메우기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어렸을 때부터 놀이터가 공장이었고, 그다음에 장난감이 흔히 뭐 어른들이 쓰는 그냥 뭐 칼 이런 거여서 자연스럽게 좀.
전승받게 된 계기가 있나요?
부모님이 이제 배달을 가시는데 좀 아픈 몸으로 그때 배달 가실 때 그때 좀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무릎 다쳐갖고 허리 다치고 막 그래서 한참 재활할 때문에 운동 쉬고 있을 때 그거 보면서 아, 내가 그냥 조금씩 도와드려야겠다라고 생각했다가
어릴 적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나요?
좀 묵뚝뚝했어요. 그냥 많이 그냥 북하고 사셨으니까. 집이 공장, 지금처럼 공장에 집이 있었는데 그냥 북하고 사셨던 것 같아요.
임동국 씨는 전승교육사의 길을 걸으며 아버지의 일을 돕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공방에 나와 일을 하는 임동국 씨. 앞으로도 계속 해나가야 하는 일인 만큼 고민도 많습니다.
무형문화재 보존을 위해 어떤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현실적으로는 생계가 제일 중요해요. 생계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더 이 일에 집중을 하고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생계를 이어가야 된다라는 문턱 앞에 이거를 계속 고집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어렵죠.
일할 때 자부심을 느끼시나요?
내 북, 그러니까 내가 만든 북을 찾아줄 때, 그럴 때 좀 자부심 생기고 많이 좋죠.
전승자로서 갖추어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보유자가 이제 작업할 수 있게끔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고 스스로 이제 자기의 그 영향력을 좀 넓혀가는.
북 메우기 전승 외에 하시는 일이 있나요?
유도 가르치는가? 운동 가르치고 있어요. 예.
다른 일을 함께 병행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앞서 계속 이야기했지만 생계. <laughs>
유도를 시작한 시기하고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중학교 2학년 되자마자 친구 권유로, 친구가 너 뭐 같이 운동 해볼래 하고 하길래 그냥 따라갔다가 거기에 매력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유도를 가르치면서 좋은 점과 힘든 점이 있나요?
좋은 점은 뭐 우리나라의 또는 이 아이들이 건강해지고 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는 게 좀 좋고, 힘든 거는 아무래도 이제 낮에 일을 하고 밤에 체육관을 운영을 하니까 좀 피곤함?
임동국 씨는 오후면 유도장에 나와 또 다른 일을 시작합니다. 임선빈 씨는 긴 시간 장인의 길을 걸어오면서 느껴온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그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서름을 받았어요. 참 놀림도 많이 받고. 그래서 지금도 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쪽으로다가 있는 사람들은 저를 존경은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뒤에서 북쟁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는 북쟁이라도 좋고 뭐 분방 내는 놈이라고 욕을 해도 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만큼은 인정해 달라는 거지.
두 부자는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앞으로도 공방에서 북과 함께합니다. 북, 그리고 가죽과 함께하는 외로운 길은 앞으로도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나요?
잘하고 있다. 잘할 수 있어. 앞으로도 더 잘할 거야.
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자만하지 말고 욕심을 피우지 말고, 그리고 모든 일을 오늘 할 수 있는 거는 오늘 하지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거지.